알릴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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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근데 문제는 향후에 어떻게 이게 전개될지가 지금 초미의 관심인데 그렇잖아요. 이미 벌어진 일은 벌어진 거고. 근데 이제 그거를 예측해 보기 위해서는 이번 하노이 회담에서 드러난 양쪽의 입장 차이, 이걸 객관적으로 한번 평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핵심이 뭐냐면 결국은 신뢰거든요.
예. 그렇죠.
신뢰의 결여, 다시 말하면 불신이죠. 불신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핵리스트를 내놓고 로드맵을 다 내놓고 우리 이거 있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자기는 결국 옷을 벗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형태를 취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 자기에게, 미국은 이렇게 얘기하죠. 북한이 뭐 핵 다 포기하고 나면 우리 너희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 만들어줄 거야. 다 보장할게 하지만 우리도 그걸 믿어요. 그렇지만 북한이 미국을 믿는다고 보면 안 되죠.
그렇죠.
북한은 미국하고 그동안 살아온 삶이 오로지 적대적이었잖아요. 그걸 지금 바꾸는 거잖아요, 이제.
70년 동안. 예.
그러다 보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잘 몇 개로 나누고 싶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그런 어떤 포괄적인 비핵화의 로드맵, 저는 준비는 됐다고 봅니다. 이건 다 준비가 돼 있는 건데 이제 서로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보는데 여기서 등가 교환의 논리예요.
예.
그러니까 영변핵 시설과 민생 분야의 경제 제재 완화가 교환될 수 있느냐. 경제 제재 완화가 그렇게 값싼 게 아니라고 주장하면 하나 더 내놓으라는 게 미국의 주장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이 가격이 맞아떨어지기만 하면 추가적인 거래 과정에서 이 부분이 맞춰진다면은 다시 가속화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남아 있는 겁니다.
저는 북한 당국자들의 정서를 이해를 해요. 그럴 것 같아요. 감정이입을 해보면. 근데 제가 미국 대통령이면 해줘요, 이거.
트럼프가 그랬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의 언론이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 질문했습니다. 추가 제재 가서 그랬더니 아, 나 추가 제재 생각 없다.
예. 뭐 지금도 세게 하고 있다.
그러면서 생각 없는 이유가 북한 백성들.
예.
그다음에 또 하나는 나 김정은 위원장이랑 가까워졌는데 그 생각하면 내가 어떻게 하냐.
예.
나가 못해. 그 사람 다 가까워져서.
예.
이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해줄 수 있는데 내가 돌파를 할 수 있는, 내가 즉 미국 국민을 설득해야 되는데 어차피 미국 내의 지형이 트럼프한테 아주 안 좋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위해서는 결국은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여기서 그렇죠.
너가 좀 더 써라. 자,
이런 게 지금 계속 압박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북한이 그런 트럼프의 입장을 정치적인 지금 처한 상황을 이해해 줄 수도 있는, 여기서 가격을 약간 더 쳐주는.
예. 예.
전체적으로 하노이 회담이 결실 없이 끝나고, 그리고 앞으로 상황이 매우 유동적으로 이제 전개될 전망이에요. 앞으로 이게 어떻게 전개될 건지 우리가 어떤 태도로 좀 어떤 마음으로 이 상황을 지켜봐야 될지에 대해서 두 분 한 말씀씩 부탁드릴까요?
네. 70년 적대관계 하루아침에 끝장내는 거 아닙니다. 멀지만 가야 됩니다. 또 우리는 불편하고 그것이 우리한테 어떨 때는 상당한 상실감을 주더라도 인내하고 가야 된다는 대국민 호소가 있어야 되고, 그 바탕 위에서 국민적 지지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한반도의 신체제 또 평화의 시대, 번영의 시대를 연다는 이런 어떤 담대하고 원대한 바탕 위에서 미국에를 또 가고 김정은 위원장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어떤 행보가 지금부터 진행이 돼야 된다. 또 그렇게 하실 거다. 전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는 국가 역량이 한반도 평화 문제에 대해서 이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는 여야가 따로 있을 수가 없잖아요. 비핵화, 한반도 비핵화나 한반도 평화는 그 자체가 공동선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우리 시민사회 그리고 정치권 정부에서 하여튼 한반도가 비핵화되고 북한하고 미국이 합의하는 것이 나의 이익이다. 우리 모두의 이익이다라는 식으로 문재인 정부의 특별한 이익이나 성과라고 생각함으로써 결국은 경쟁 세력이 아이고 나는 그러면 아니네. 오히려 내가 그럼 마이너스네라고 생각되는 이 일련의 문화가 공동 승리의 문화로 바뀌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번 무엇을 해야 될지를 또 생각을 해볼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